이 시간 우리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1장 22절에서 27절 말씀까지입니다. 제가 먼저 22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27절은 우리 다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22절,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기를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곧 잊어버리거니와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수놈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는 말씀을 읽거나 묵상하거나 또 우리는 예배를 통하여 그 말씀 앞에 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것 못지않게 우리의 반응 또한 중요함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들었다고 해서 아, 나는 오늘 다 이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았구나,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기도 하고, 또 반면에 아, 내가 이 말씀대로 따라 살았어야 되는데 내가 그렇게 행하지 못한 일에 대한 또 우리가 아쉬움을 또 갖기도 합니다. 그렇게 내가 살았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우리가 이 말씀 앞에 다양한 이런 생각들, 반응을 하게 됩니다. 저 또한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저도 말씀을 읽고 그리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또 그 말씀을 깨달은 그 말씀을 제가 그 앞에 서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 내가 무엇을 해야 할까, 그런 기도를 하고 고민을 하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저는 아침 6시 기도회에 이 장소에서 제가 말씀을 제가 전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연구하고 묵상하고 그 말씀을 잘 정리해서 제가 설교를 하면 됩니다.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가장 큰 부담이라고 할까요? 어려움이 있다면 그것은 다름 아닌 내가 가르치고 내가 설교한 대로 그렇게 살아가지 못하는 것이 가장 큰 어려움입니다. 우리가 가르친다, 설교한다는 것은 단지 그냥 그것을 말하는 것으로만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정말 내가 가르치는 대로 내가 그렇게 살고 있는가? 내가 설교하는 대로 그렇게 살고 있는가? 내가 말씀을 읽고 깨닫고 아는 그대로 내가 그 말씀을 가지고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저도 말씀을 읽고 또 설교를 한 다음에 여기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 오늘 제가 이런 설교를 했습니다. 제가 오늘 하루 가운데에 이 말씀으로 어떻게 제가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어떻게 제가 실천해 나가야 되겠습니까? 제가 해야 할 일 하나님 가르쳐 달라고, 그것이 어떻게 보면 제가 기도 가운데에 하나라고 제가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 앞에서 두 가지 반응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그 첫 번째 우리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듣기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 앞에서 내가 말씀을 읽던 내가 듣던 간에 그냥 내가 듣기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 듣는 것으로 족하고, 아, 듣는 것으로 아, 내가 오늘 은혜 받았구나. 아, 예, 이런 것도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야고보는 우리에게 말씀 앞에서 듣기만 하는 것으로 우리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렇지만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저를 포함해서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우리가 듣기만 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22절을 보시면 너희는 말씀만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는 말씀만 듣기만 할 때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말씀 듣는 것으로 아, 나는 오늘 예배를 다 드렸어. 나는 오늘 그리스도인으로서 내가 부끄러움 없는 그런 삶을 살았어.
자신에 대해서 그냥 족하고 아, 이것으로 나는 다 했어 라고 그렇게 우리가 말씀만 듣기만 한다면 오늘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듣긴 들어도 내가 실제로 그렇게 하지 않는 것, 오늘 듣기만 하는 것은 오늘 자신을 속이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23절 중반절을 보시면 듣기만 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오늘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곧 잊어버리는 사람과 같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거울은 우리 모습을 비춰주죠. 그렇지만 그 당시의 거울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지금이야 우리의 모습을 거의 다 비춰주지만 옛날에는 쇠로 막 다듬어서 그리고 거기에 얼굴이 잘 보이지 않는 그 정도의 그런 거울을 가지고 우리가 한때 생활을 할 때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 거울은 내 모습이 어떠했는지, 내가 혹시 여기에 묻어져 있으면 그걸 닦아야 되는데 잊어버리는 거예요. 바로 잊어버리는 겁니다. 그냥 대충 보는 거죠. 이런 사람은 바로 듣기만 하는 사람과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6절을 보시면 듣기만 하는 사람은 오늘 피상적인 경건에 불과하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26절을 보십시오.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듣기만 하는 사람, 오늘 1장에 보시면 듣기는 속히 하라 라기보다는 오늘 우리에게 오히려 이 듣기를 너무 속히 해서, 그러니까 듣느냐 마느냐 그냥 쓱 그냥, 그리고 그것이 오늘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말을 너무 빨리, 너무 이 말로만 하는 겁니다. 말로만. 한때 우리는 세상의 지탄 가운데에 하나가 있다면 예수 믿는 사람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말로만 해, 말뿐이야. 그래서 예수쟁이라고 하는 말이 좋은 말이 아니라 안 좋은 말로 이렇게 한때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서로 사랑한다고 하지만 그냥 말로만 사랑하는, 내가 기도할게 그냥 말로만 기도하는, 우리가 그러잖아요. 아, 내가 기도할게 하는데 정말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기도하고 있는가? 아니면 그냥 인사치레로 기도할게, 기도할게. 그런데 정말 그 사람을 위해서 정말 기도하는가 하는 겁니다. 우리는 정말 기도보다는 그냥 말로 너무 앞서지는 않는가 하는 거예요. 내가 할게 하면서 하지 않는, 그 말로 내가 할게라는 것이 다 그냥 이미 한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여기고 있지는 않은가 하는 겁니다. 저는 기도하겠습니다 하면 1차적으로 먼저 그렇게 기도하겠다고 한 다음에 바로 기도를 하려고 무지 노력을 합니다. 제가 기도할게요 하면 전화를 끊던 누구를 만나던 저거 이제 바로 한 다음에 바로 기도해야 되겠다. 내가 그래도 약속은 지켜야지. 우리 아침에 성경 공부 네 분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거의 10시에 이렇게 오셔서 거의 11시까지 지금 하고 있는데 제가 빼놓지 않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요, 꼭 이 말씀에 제가 과제를 내드려요. 과제를. 그냥 지식으로, 그냥 아는 것으로, 그냥 배운 것으로 듣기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어떻게 내가 실행할지, 내가 어떻게 내가 행할지, 내가 어떻게 행했는지, 내가 행했는데 이런 어려움이 있었다. 아니고 그런 어려움 가운데 이렇게 했더니 이런 게 있었다. 그걸 경험하게 하는 것이 제가 과제를 내주는 가장 큰 목적입니다. 그냥 말씀을 그냥 암송하고 성경 읽고, 제가 우리 교재 이 성경 공부하면 다들 처음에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예습을 해와야 돼요. 성경도 읽어야 돼요. 암송도 해야 돼요. 과제도 해야 돼요. 그리고 성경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또 반드시 제가 해야 할 일 가운데 하나가 아침 6시 기도 설교를 들으라고 합니다. 그 설교 들어서 그 요약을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세요. 그래서 매일같이 <laughs> 우리 성경 공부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자를 보내요. 오늘 설교 제목이 이거였는데 이 말씀, 이 말씀.
그렇게 하면서 제가 그 말씀으로 오늘 그냥 듣는 것, 그냥 요약으로 그냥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 그 말씀 내가 어떻게 오늘 내 삶에 내가 오늘 이런 사람 만나고 이런 일을 하고 뭘 하는데 이 말씀을 내가 어떻게 내가 실천할 수 있을지, 이 말씀으로 내가 오늘 내 고민, 내 기도 제목, 이 어려움들을 내가 어떻게 내가 정말 극복해 나갈 수 있는지, 그 말씀과 부딪히면서 그 말씀 앞에서 그냥 듣는 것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말씀 앞에 내가 어떻게 내가 해야 할지 아마 여러분들도 다 고민을 할 겁니다. 때로 우리는 말씀 앞에서 또 가르침을 받던 설교를 듣던 간에 우리는 말씀 앞에 섭니다. 그 말씀 앞에 나는 듣기만 하는 사람은 아닌가 하는 거예요. 듣기만 하는 사람. 듣는 것으로 나는 아, 다 했다. 그렇게 우리는 착각하고 있지는 않은가 하는 겁니다. 나는 성경 읽었어. 오늘 다 했어. 아, 내가 기도했어. 내가 뭐 했어. 그것으로 그냥 오늘 하루를 내가 정말 말씀 가운데 다 사는 것처럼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착각하고 그렇게 합리화시키고 있지는 않은지. 저 목사님이 보내주신 문자 읽었는데 오늘 다 했어요. 거기에 우리가 만족하고 있는 건 아닌 건지. 나는 오늘 다 했어. 오늘 무엇보다도 야고보는 우리에게 말씀 앞에서 듣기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오늘 두 번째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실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 앞에서 듣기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말씀을 들은 것을 실천해야 된다. 행동으로 옮겨야 된다. 그것이 비로소 우리가 말씀 앞에서 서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22절 상반절을 보시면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어떻게 하면 실천하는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행동하는 사람이 될 수가 있을까요? 25절을 보시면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자유케 하시는, 그리고 온전케 하는 말씀, 그리고 진리를 우리가 들여다 보아야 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들여다 보아야 한다. 이 들여다 보아야 한다는 것은 세심하게 구체적으로 우리가 주의 깊게 오늘 깊게 관찰해야 된다.
우리가 몸을, 이 허리를 구부려서 우리가 이렇게 보듯이 그렇게 보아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냥 쓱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한번 그냥 듣고 그냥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곱씹고 다시 한번 보고 다시 한번 구부려서 좀 더 깊이 있는 묵상, 생각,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말씀 앞에 실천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좀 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관찰하고 좀 더 유심히 주의 깊게 우리가 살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읽고 들을 때에도 마찬가지로 그냥 쓱 그냥 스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붙잡아서 우리가 생각하고 그 말씀을 곱씹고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 말씀이 나에게 와닿는 그 말씀을 우리가 그 붙잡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말씀, 오늘 이 말씀 나에게 주셨는데 그냥 거기에만 감정적으로 지식적으로 그냥 생각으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내가 어떻게 하면 이 말씀을 내가 행동으로 실천으로 내가 옮길 수 있을까? 거기까지 우리가 생각이 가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실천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27절 상반절과 27절 중반절을 보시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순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 앞에서 무엇보다도 내가 순결한가, 내가 경건한가, 내가 세속에 물들지 않고 내가 있는가, 내 자신을 거울로 비추어서 나 자신을 봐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내가 말씀 앞에서 다른 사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 삶을 비추어서 나를 보라는 얘기입니다. 세심하게 나 자신을 좀 관찰하라는 겁니다. 나에게 뭐가 묻어져 있는데 내가 그렇게 살지 못하는 부분에 있어서 내가 어떻게 하면 좀 더 온전하게 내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내가 살아갈 수 있을까? 계속해서 좀 더 깊이 나 자신을 들여다보라라는 말씀입니다. 그런 다음에 우리에게 무엇보다도 두 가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가 경건한 나의 삶의 모습인가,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내가 오늘 27절 중반절을 보시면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라는 말씀을 보게 됩니다.
나 자신만 볼 것이 아니라 조금 더 비추어서 이 사회의 가장 약자라고 말할 수 있는, 사각지대에 놓여져 있는, 우리가 도움을 줘야 되는데 도움을 받지 못하는, 그것이 교회 안에서든 밖에서든 우리가 이 말씀 앞에, 우리가 좀 더 그 말씀 앞에 내가 행할 수 있는, 내가 실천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기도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여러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보다도 더 어려운 가운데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고아와 과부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들은 사회적인 아주 약자의 계층에 있는 자들입니다. 고아를 누군가가 돌보지 않으면 이들은 정말 어려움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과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이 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가정의 모든 이 재산, 이 소유를 그 다음 이 유산으로 받을 수 있는 것은 사실 과부가 아닙니다. 장자였어요. 장자에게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과부는 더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어려움에 처해져 있는 교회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어려움에 처해져 있는 사람들, 정말 오늘 우리가 말씀 앞에서 오늘 이 본문에서는 지금 그 대상이 정해져 있어요. 고아와 과부라고 정해져 있습니다. 참 어렵습니다. 우리가 이 적용한다는 것, 실천한다는 것이 참 어려울 때가 많이 있어요. 이 말씀이 나에게 다 맞으면 되는데 그렇지 않을 때도 있어요. 내가 할 수 없는 일들도 사실 있습니다. 예수님처럼 하나님처럼 능력이 있으면 우리가 다 하지만 그렇게 우리가 하지 못할 그런 적용점들도 사실 많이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그 당시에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는 기적과 표적들이 막 일어났잖아요. 오늘날 목회자에게도 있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저도 정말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에 허리가 아프다, 다리가 아프다, 어떤 질병이 있어서 지금 힘들다 하면 제가 가서 안수하고 기도하면 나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제가 그렇게 정말 하나님 이렇게, 근데 그렇게 제가 적용하지 못해요. 그런 능력도 없습니다. 그런 전지전능한 그게 없어요. 이게 한계이기도 합니다. 때로는요.
그렇지만 오늘 이 본문에서는 이 고아와 과부를 우리가 돌보는 이 일에 있어서 불가능한 일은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 돕는 일에 있어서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지 않습니까? 꼭 우리가 물질로만 도와야 한다, 그런 것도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어려움이 있을 때에 물질이 아니라 나와 함께 그 어려움들을 해줄 그 슬픔을 함께 나눠줄 수 있는 그 사람이 때로 그 사람을 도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대부분 1순위니까 여러분 뭐죠? 물질로 도와야 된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돕는데 너무 이렇게 어려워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 어려움에 당해 있는 사람을 기도로 도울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예노 목장이 지금 어려움에 겪고 있는 그것이 남의 일이 아니라 우리 교회 일입니다. 우리 교회에 사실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 또한 말하지 못하는 분들도 있어요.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기도하는 겁니다. 그게 돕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했을 때에는 막 이렇게 해서 뭐 하고 뭐 하고 막 기도하고 막 우리가 뭐 하고 막, 그것도 도울 수 있어요. 그렇게 원한다면 그렇게 우리가 할 수 있지만 때로는 그분이 우리에게 나를 도와주는 것은 조용히 기도해 주세요. 그러면 조용히 기도해 주는 것이 그분을 돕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그냥 막 그걸 해서 이렇게 그게 돕는 거고 막 그렇게, 그럴 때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 조용히 정말 간절히 우리가 기도하는 것으로 도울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전화를 통해서도 위로할 수 있고 격려할 수도 있습니다. 또 함께 밥을 먹으면서 그분을 힘을 돋워주고 또 도울 수도 있습니다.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그리고 내 어려움을 좀 들어줄 수 있는 그것 또한 내가 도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다양하게 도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재정적인 돈으로도 우리가 때로는 돕기도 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그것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어려움에 있는 그분이 무엇을 정말 도움을 구하고 있는지 원하고 있는지 먼저 우리는 그분의 마음을 우리가 헤아릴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일방적으로 내가 원하는 대로 돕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분이 원하는 그 마음으로 그리고 그 요구대로 우리가 때로는 도와주기도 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는 듣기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내가 이 들은 것을 내가 실천할지 우리가 하나님께 묻고 또 기도하면서 내가 어떻게 이 말씀을 내가 실천할 수 있을까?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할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제가 이 말씀 앞에서 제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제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들었는데, 제가 이 성경을 읽었는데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오늘 특별히 저에게 이런 말씀 주셨는데, 오늘 아침 기도회를 통해서 이런 말씀 하셨는데, 하나님, 제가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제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내 이웃들에게, 내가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오늘 이 말씀을 제가 어떻게 그 사람에게 제가 하면 좋겠습니까? 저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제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것이 진정 우리가 말씀 앞에서 우리가 반응해야 되는 올바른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 교회에 여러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분들, 또 우리 기도 제목에 있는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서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저는 기도할 수 있습니다. 저는 전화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분 찾아가서 제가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제가 그분에게 오늘 말씀을 통하여 제가 위로해주고 싶습니다. 격려해주고 싶습니다. 제가 가진 돈 얼마 되지 않지만 제가 사랑으로 그분에게 좀 이렇게 보태고 싶습니다. 그런 마음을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가 반응하고 그 말씀 앞에 오늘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오늘 야고보는 우리가 말씀을 듣기만 하고 그냥 오늘 들었다, 오늘 설교 들었다 뭐다, 그것이 아니라 그 들은 말씀 제가 오늘 어떻게 제가 생활해야 되겠습니까? 제가 할 수 있는 일 제가 하나님 뭐겠습니까? 제가 이런 일을 할 수 있는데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는 것이 진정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서 반응하는 올바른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앞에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가는 시간 갖길 원합니다.